자엽 아카시아입니다. 이 아이는 긴 장마와 더위 속에서 거의 죽어가던 아이인데 정말 이렇게 다시 이렇게 건강하게 살아나 주었습니다. 이 아이를 들여와서 어, 분갈이 이후에 정말 심한 몸살로 거의 다 죽었었어요. 잎도 다 떨어지고 가지는 다 까맣게 타들어가고 그랬었는데, 저는 정말 마음이 아팠지만 구석에 방치해 두었어요. 그런데 이렇게 장마 끝나고 어, 눈여겨 보았더니 이렇게 싱싱한 새 잎을 내주면서 건강하게 자라고 있었어요. 얼마나 기특한지요. 고마운 마음에 이렇게